대림절 24째 날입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부터 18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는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멘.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서 보내준 선물, 선교 헌금에 대한 감사 편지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요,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라고 합니다. 이 괴로움은 사방에서 쪼여오는 그 무엇, 그 다음에 압력기로 그 무엇을 누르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바울이 실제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감옥 생활 자체가 그를 사방에서 쪼여왔을 것이고, 경제적인 궁핍함이나 사람들의 오해가 그를 짓눌렀을 것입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그가 사도가 되었을 때 그에게 일어난 일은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바울에게 가장 먼저 일어난 일은 가족과의 단절이에요. 쉽게 말해서 가족들로부터 쫓겨난 거죠. 동족 유대인들로부터는 변절자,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혔을 것이고, 원래 바리새인 아닙니까? 근데 바리새인들로부터는 수치와 불명예라는 타이틀을 얻었을 겁니다. 제가 설교에 자주 소개해드렸던 이어령 교수님, 그분이 예수 믿기 전에는 기독교는 서양 귀신 종교라고 막 이렇게 공격했던 분인데, 그분이 따님을 통해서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입장에서는 변절자, 배신자가 된 거죠. 그래서 공격을 많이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와 같은 겁니다. 그는 사실 바울은 많은 신자들에게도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 아니었다는 이유로 그의 사도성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어요. 이렇게 바울은 수많은 단절과 오해와 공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한 때 빌립보 교회로부터 온 이 선물은 하나님의 격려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함께 참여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함께 참여했다는 건 함께 나누다, 함께 교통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단순한 후원자가 아니라 같은 교회 교우였고 또 가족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구제나 선교 헌금을 할 때 오늘 이런 의식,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도움을 받는 성도님 또는 이웃, 우리 선교사님들의 입장에서는 오늘 바울처럼요, 내 괴로움에 참여하는 것. 우리가 그 사람의 괴로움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단순한 후원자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함께 나누고 함께 교통하는 같은 교회 교우요, 그리고 가족임을 확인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흘려보내는 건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격려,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유럽 선교의 시초였습니다. 이제 바울이 빌립보를 거쳐서 데살로니가, 아테네, 고린도에서 사역을 하게 되는데 오늘 15절에 보면 빌립보 교회는 그러한 유럽 선교의 시초에서부터 사도 바울을 계속 도와온 유일한 교회였고, 16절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는 한 번이 아닌 두 번이나 바울의 사역을 물질로 도와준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게 참 특이한 게 뭐냐면요, 바울은 자비량 사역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일해서 번 돈을 갖고 사역을 하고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그래요. 당시 스토아 철학자들이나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 삶의 지혜나 성공적인 삶을 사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면서 모금을 했고 순회 강연을 다니면서 고액의 강연료를 받았어요. 만약 바울이 그런 식으로 사역을 했다면 바울이 전하는 복음도 떠돌이 철학자들이 가르치는 삶의 철학 가운데 하나로 그렇게 취급되고 여김을 받았을 겁니다. 바울이 이걸 거부한 거죠. 그래서 바울은 복음이 그렇게 여김받지 않게 하기 위해 복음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저 주시는 은혜이고 선물임을 알게 하기 위해 일부러 아무런 도움을 받지도 않고 자비량으로 사역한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외적으로 빌립보 교회가 보내준 후원금만큼은 받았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복음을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신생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빌립보란 도시는 데살로니가 고린도보다 부유한 도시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빌립보 교회가 순수한 마음으로 바울을 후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소아시아로부터 소아시아를 향하고 있었던 바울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막으시잖아요. 아시아에서 계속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님께서 막으시고 그 발길을 유럽으로 틀으셨는데, 그렇게 해서 다 첫 번째 당도한 도시가 바로 빌립보거든요. 그리고 빌립보를 향하게 하신 것은 빌립보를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력하나마 후원을 통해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다른 곳에서도 자신들에게 행하셨던 그 역사를 동일하게 자신들에게 베푸신 은혜와 역사를 다른 곳에서도 동일하게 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거죠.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동참했기에 바울은 그것을 기꺼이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그러한 마음을 안 바울은 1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바울의 유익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는 바울이 도움을 받고 바울이 유익하지만 오히려 도움을 준 빌립보 교회에 더 도움이 되고 그들에게 더 유익이 되기 위해서 바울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도움을 준 빌립보 교회가 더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될까요? 18절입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선물이 하나님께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라고요. 구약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대부분 다 화제예요. 태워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고요. 그 향기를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아니, 어떻게 바울에게 드린 그 물질이 하나님의 그 구약에서 드린 그것처럼 제사처럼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될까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물이 될 수 있을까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정성과 헌신 때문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성도가 될 때 우리 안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피부로 경험적으로 느껴지지 않아도 우리의 실존과 존재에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일어나요. 그건 뭐냐? 바로 주님과의 연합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내 안에, 주님과의 연합, 주님과 하나됨이에요. 모든 진실한 성도는 주님을 믿고 영접할 때 주님과 연합합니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주님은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몸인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질을 베풀었을 때, 누군가에게 몸인 우리의 땀의 열매인 물질을 흘려보냈을 때 그 물질은 궁극적으로 머리이신 주님께 가게 돼요. 몸인 우리가 흘려보냈는데 그러나 그것은 궁극적으로 머리이신 주님께 가게 되는 거예요. 그저 선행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런 논리를 쓰는 게 아닙니다. 그게 성도의 존재 자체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와 이웃을 위해서 하는 모든 것이 머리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 머리이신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나눌 때 그것을 받는 수혜자들이 있지만 그 물질은 주님을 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언 19장 17절에서는 이걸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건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그래요. 우리의 물질 사용에 얼마나 큰 영광이 담겨 있는지를 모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꾸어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다 받은 건데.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돌보고 그들을 섬길 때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영광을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된다는 거죠. 사도행전 9장을 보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교회를 박해하며 다녔는데 어느 날 주님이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이 박해한 건 교회와 성도들과 교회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왜 내 성도들과 교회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씀하지 않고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교회요 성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옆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두실 때는 우리가 주님께 꾸어드리는 복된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주님께 꾸어드리는 복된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아낌없이 우리의 귀한 것을 흘려보내고 나눠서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물질이 흘러가면 당연히 그가 살죠. 또한 우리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물질을 흘려보내면요, 그것이 머리신 주님께 간다 그랬죠. 머리가 살면 나도 사는 거예요. 머리신 주님이 영광 받으시면 나도 영광 받는 거예요. 물질을 흘려보내면 나도 삽니다. 그가 살고 내가 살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그렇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 기쁨이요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으로서 이웃과 사랑하는 형제 자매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주님의 위로와 격려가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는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